네, 할렐루야. 속회공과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여러 가지 뭐 연회하고 또 어, 장례 조문 다녀오고 뭐 여러 가지 일들 하다 보니까 제가 수요일 날 이렇게 영상을 올려야 하는데 에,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 금요일 아침인데 좀 늦게 올려 죄송하고 오늘 속회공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 이번 주 속회공과의 에, 내용은 하나님이, 제목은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 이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 제가 제목을 조금 바꿔보면은 하나님께서 자랑하시는 사람, 이렇게 또 제목을 좀 바꿔도 되겠다 생각합니다. 아, 본문의 말씀은 욥기 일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중에서 제가 몇 절만 좀 뽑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어, 일 장에 보면은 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어, 또 에, 자녀들이 잔치를 하고 나면은 어, 욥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그러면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그의 소유물들을 치셔서 어, 그것들이 없어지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내 손에 맡기겠다 해서 이제 사탄이 욥의 소유물들에 손을 대게 되죠.
예, 그런데 욥이 어떻게 했느냐면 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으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주요된 말씀을 몇 가지 읽어보았습니다. 자, 욥을, 욥을 하나님이 자랑하셨거든요. 어, 사탄이 왔을 때 너 욥도 봤니? 이렇게 대답 말씀을 하시고 그 욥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고 욥이 하나님의 자랑이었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십자, 저, 어, 세례를 받으신 기사를 오늘 말씀을 나눴는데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 말씀을 제가 이제 그 해석을 하면서 역시 넌 내, 내 아들이야 이렇게 하나님이 자랑하셨던, 또 내 기뻐하는 자다, 내가 참, 내가 참 기쁘다 그러면서 자랑하시는 그런 음성이 들렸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아, 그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 생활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우리는 특별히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들이에요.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은 자녀가 되면 좋겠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으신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 욥이 어떠한 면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자랑하는 사람이었던가 하는 것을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욥을 그 자랑하셨던 이유는 여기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런 말이 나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 자녀들이 혹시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번제를 드리면서 용서를 빌고, 이런 그 욥의 삶을 보면은 저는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런 말씀도 있는데 어떻게 항상 그럴 수 있을까? 근데 하여튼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 욥도 보면은요, 삶의 모든 삶 속에서 혹시 하나님을 욕되게 하면 어떡하지? 아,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인데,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않으시는 일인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늘 의식 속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이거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우리 속도원들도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작은 상거래를 할 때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거죠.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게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다고 한 것처럼 주님은 항상 계세요, 우리 곁에. 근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주님을 무시하고 살아가지 않고 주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그런 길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이 욥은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다. 어, 예, 우리 어렸을 때 그런 그, 어, 광고가 있었어요. 아빠 오실 때 줄줄이, 엄마 오실 때 줄줄이. 그 줄줄이 사탕 선전하는 건데, 그 아빠 오실 때 그 선물 가지고 오면은 얼마나 기뻐요. 그래서 퇴근하는 아빠가 이렇게 선물 들고 오면은 막 아빠 기다리죠. 요즘에도 그, 어, 아빠 이렇게 올 때 아빠의 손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자녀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도 풍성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어, 별 기대 없이 에, 또 이제 선물하는 방식도 많이 달라졌습니다만은, 어, 이제 그 손에 들려있는 선물, 예, 그거 좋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제 아빠를 기다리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야 되죠. 그러니까 욥이 이런 이제 그 의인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니까 사탄이 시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이런 걸 허락해 주시고 울타리로 다 둘러서 보호해 주시고, 그러니까 저런 것을 하나님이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죠. 그거 없어져 보세요. 하나님 욕하고 하나님 싫다고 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사탄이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셨어요. 뭘 아셨냐면, 욥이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선물들 때문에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탄에게 그러면 네 손에 맡기니까 그 소유물들을 한번 다 한번 가져가 봐라. 그래서 이제 이 욥이 하나하나씩 시험을 당하잖아요. 가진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나중에는 알몸이 돼요. 또 몸에도 이제 그 병이 오게 되죠. 예, 그런데도 욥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변하지가 않아요.
예, 하나님을 한결같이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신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끝까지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니까. 이게 뭐 상황에 따라서 사랑했다 안 했다, 또 좋아했다 싫어했다 막 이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선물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다. 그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는 사람들은 떡 주세요, 뭐 고쳐주세요, 우리 건강하게 해주세요, 로마를 물어내, 물리쳐 주세요. 그, 그 요구가 들어지지 않으니까 막 반대하잖아요. 이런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 자신을, 예수님 당신을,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합니다. 뭐 환경 때문에, 환경이 좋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어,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뭐 선물을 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예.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하죠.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어떤 환경이나 물, 물질 때문에 사랑한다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려워졌을 때 뭐 사랑이 떠난다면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죠. 아무리 힘들어도 그 사랑함이 변하지 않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욥의 장, 장점이다. 세 번째는 끝까지 사랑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자, 욥이 상상할 수 없었던, 기대, 뭐 생각하지도 못했던 시험이 오게 되죠. 그래서 다 빼앗깁니다. 소와 나귀를 빼앗기고, 또 불이 내려서 양떼와 종들이 죽고, 또 갈대아 사람들에게 낙타를 빼앗기고, 강풍에 집이 무너지고, 또 아내도 그 곁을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어, 이 욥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다는 것은 너무너무 극도의 슬픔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그 다음에 뭐 했냐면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그랬어요. 예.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예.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또 그러면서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 네. 끝까지 사랑했다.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자가 이기는 거고요. 어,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자랑할 만한 사람이 되었던 욥, 왜 그랬을까? 그리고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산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사랑하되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뭐 선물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끝까지 사랑한다. 이것이 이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된 이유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환경의 변화가 많죠. 여러 가지 상황의 변화, 뭐 또 육체에도 변화가 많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지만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사랑하고 어, 그리고 끝까지 그 사랑을 지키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이 자랑할 만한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우리 속회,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우리 좋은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에 속회 공과를 이렇게 말씀으로 영상으로 먼저 나누게 되었습니다. 욥이 하나님이 자랑할 만한 그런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잘 들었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좋은교회 성도들도 하나님이 자랑하실 만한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이런 자랑할 만한 그런 축복을 받음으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의 선물도 크게 받아 감당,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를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